자, 롱디 해볼까요? 롱디. 롱디. 많이들 보셨나요? 롱디? <clears throat> 임지한 감독님 한번 볼까요? 오, 뭐 많이 만드셨네. 아, 예고편을 만드셨던 분이구나. 짭서치. <laughs> 자, 롱디라는 영화를 봤고요. 이 롱디는 그러니까 서치예요. 예. 지금 짭서치라고 해주셨는데, 그쵸. 서치와 매우 흡사한 포맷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거를 뭐라고 하더라? 아, 디지털 무슨 장르라고 하던데. 네, 서치 연애 버전이죠. 그래서 그런 느낌이에요. 서치는 막 사건을 추리하고 막 이런 그런 스릴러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. 근데 연애로 그 장르를 가져가다 보니까 되게 소소한 이야기를 그리고 있구나라는 그런 인상이 드는 영화였어요. 자, 일단 줄거리부터. <clears throat> 이 남자 주인공이 이름 뭐죠? 장동윤 씨랑 박윤화 씨랑 사귀고 있습니다. 사귀고 있는데 박윤화 씨가 가수, 그러니까 인디 가수예요. 매니저로서 이제 같이 지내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사귀게 된 거지. 박윤화 씨는 이제 팀이 해체가 되면서 인디 밴드가 해체되면서 곡을 쓴다고 지방으로 내려가 있던 상황이었어. 장동윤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니저 역할을 그만두고 취직을 한 상황이었죠. 그래서 둘이는 롱디 커플이 된 거예요. 장거리 연애를 하기 시작하는데 어느 날 이제 둘이 만나기로 한 날이 있었는데 이 자기 친구, 정말 부자인 친구 고건한 씨, 이 제임스 한 역할을 한 사람하고 이제 만나다가 오늘 파티가 있으니까 여기 꼭 와라. 나 오늘 못 간다. 오늘 여자친구 봐야 된다. 내가 여자친구한테 소개시켜줄 엄청난 작곡가를 소개해줄게. 그러니까 꼭 와라. 내가 뭐가 되냐 해가지고, 아, 그럼 여자친구한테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이 파티에 참석하자. 그래서 여자친구한테 살짝 연락합니다. 잠깐 들렸다 갈게. 근데 잠깐 들리지 못하고 거기서 눌러 앉으면서 일이 시작되는 거죠. 막 이상한 사건들이 막 벌어집니다. 딴 여자하고 막 그런 것도 나오고, 뭐 술 먹고 막 춤추는 것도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오해가 쌓여가지고 둘이 헤어지는 뭐 그런 내용이에요. 여자가 남자한테 파티 가라고 해놓고 막상 가니까 여자가 화내던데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좀 이상하죠. 어쨌든 이 영화 영화관에서 보셨어요? 그런 거예요. 우주 SF 영화야. 우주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. 근데 우주로 나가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두 사람의 뜨거운 사랑 이야기. 사람들이 과연 보러 갈까? 그러니까 나는 우주 영화라 생각하고 갔는데, 인터스텔라를 생각하고 갔는데 거기서 로맨스를 하고 있어. 그러면 열받잖아.
롱디가 뭐 나쁜 컨셉은 아니었는데 우리가 서치라는 작품을 봤다 보니까 되게 영화가 작아 보여요. 정말 별것 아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이 그렇게 보여요. 그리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너무 자기적이야. 제임스 한이 뭐 만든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그게 되게 들통이 빨리빨리 나거든요. 그래서 영화가 막 긴장감을 갖고 가지 못해요. 그리고 더 어처구니가 없는 건 둘이 헤어진단 말이에요. 헤어지는데 그러면은 장동윤 씨는 박윤화 씨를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내가 대화를 여자친구하고 해야 되잖아. 오해를 풀어야 되잖아. 그럼 뭘 해야 되겠어? 가야죠. 가야 되는 거지. 내가 그 여자친구를 화를 풀어주기 위해서 가야 되는 거잖아. 근데 하나를 안 가. 이 새끼는, 이 새끼 나쁜 새끼야, 이거. 이도하라는 이 캐릭터는 아주 나쁜 새끼야. 연애를 글로 배웠어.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그러니까 영화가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연애를 랜선 연애를 하고 있어. 만약에 그래 박윤화 씨가 미국에 있어. 내가 자주 갈 수 없는 곳이야. 그렇다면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. 전화로라도 연애를 해야지. 근데 그게 아니잖아. 그냥 어느 시골에 있는 거야. 어느 시골 뭐 그런 데 있는 건데 그걸 하나를 안 가. 이 새끼가. 진짜 나쁜 새끼야 이거. 보면서 너무 답답하더라고. 이래놓고 연애를 할 생각을 해? 예. 네. 저는 그게 되게 짜증나더라고요. 아니 자기 친구는 그렇게 막 먼데도 찾아가면서 여자친구를 보기 위해서는 그렇게 막 아니 싸우면 그 집에 달려가서 무릎이라도 꿇고 그 집에 가가지고 석고대죄라도 지내야 되는 건데 그 짓을 안 해. 연애를 글로 배운 거지. 연애를 컴퓨터로 배운 거야. <laughs> 사랑꾼 고태일 분노하다. 그러니까요. 대한민국은 1인 생활권인데 돈도 있어요. 직장에 다녀가지고 돈도 있다고. 그런데 이 멍청한 새끼가 한 발자국을 안 나가. 이 영화는 그것에서부터 아, 딜레마가 생겼다. 영화가 아주 후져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져가게 됐다. 만약에 장동윤 씨가 박윤화 씨를 찾아갔는데 뭐 사건이 또 있고 뭐 그걸 CCTV로 뭐 보여주고 막 이런 거였으면 모르겠어. 근데 이 모니터로 보여지는 세상을 보여주려다 보니까 한계가 있었나 봐. 각본에서 그런 부분을 처리를 못한 게 매우 아쉽다. 매우 아쉽다. 그리고 무슨 후진 노래를 만들어서 부른 장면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걔 오글거려서 나가. 그 CF였죠. 예, 박윤화 씨가 작곡했다는 그 CF송. 그것도 좀 어설펐어요. 많이 어설펐어요. 예.
아니, 학생이나 백수면 운전이 좀 어렵기라도 한데 무려 직장인이에요? 예, 직장인입니다. 거기다가 차 딜러예요. 예, 차하고 굉장히 가까워. 제임스 한은 개인적으로 재밌었습니다. 제임스 한은 연기를 되게 되게 아주 얄밉게 잘하더라고요. 예, 되게 얄미웠어. 얄미워가지고 짜증났는데 어쨌든 연기를 좀 나중에 주요한 역할들을 맡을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. 서치는 캐릭터 간 공간 거리가 멀었죠. 아, 거기는 그리고 또 미국이잖아. 그리고 서치2도 다른 나라였잖아. 해외였잖아. 그러니까 가능한데 이거는 뭐 씨, 한국 뭐 버스 타고 가도 갈 수 있는 거리인데 하루면 가는데 이 새끼는 진짜 나쁜 새끼야. 연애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뭐 문자로 야 뭐 괜찮냐 뭐 이건 진짜로 원하는 게 아니야. 그리고 막 찌질하게 자꾸 막 카톡으로 막 내가 잘못했어 막 이렇게 쓰는데 그 시간에 전화를 해야지. 전화 100통 하는 것보다 한 번 가는 게 낫지. 이 여자 마음을 아무것도 몰라. 얘는 결혼 못 할 거야. 이도하는. 아니, 자동차 딜러는 돌아다니는 게 <laughs> 직업 아니에요? 서울에서 거제도던가 그랬을걸요. 거제도? 거제도 연예인들 허구한 나가는 게 거제도인데 무슨 뭐 알고 싶진 않았어. 거제도인지 뭐 솔직히 그냥 갈 수 있는 건데 에휴 못 처먹었어요. 그리고 고건한 씨도 좀 그랬는데 저는 이 아역 역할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. 예, 그래서 키노라이츠의 좋아요 버튼 하나 눌렀습니다. 그냥 헤어지고 싶은 거야. 그 정도면은 아, 야, 내 어장에 넣고 그냥 관리나 하자. 딱 그 느낌인 거야. 롱디는 메롱이다. 자, 이거 뭐 길게 얘기할 영화가 아니에요.